안녕하세요. 비트코인의 김프로입니다. 오늘 보실 코인은 리플입니다. 현재 7월 5일 강한 수급을 받고 상승 추세에 놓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현재 가격은 850원대에 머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2.5%가량 상승하고 있는 추세로 현재 비트코인도 9천만원 선을 뚫어주면서 최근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하늘색 라인의 리플은 비트코인 차트를 추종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월 초 비트코인이 강하게 수급이 들어옴과 동시에 하늘색 선인 리플의 차트는 보시다시피 매우 민감하게 비트코인 상승에 대한 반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상승폭에 이어 리플은 급등을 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처럼 비트코인의 상승에 따른 리플의 상승은 더욱 민감하게 반응을 하며 두 차트 간 갭을 형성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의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이전 리플이 비트코인 차트를 추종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리플 차트에도 반영이 되다시피 우린 리플을 보기 전 비트코인의 행보를 중점적으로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비트코인은 한 달, 일주일, 하루 기준으로도 매수 심리가 계속 작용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리플 차트도 한번 보실까요? 리플 차트 한 달 기준으로 매수 심리가 매우 강하게 작용하고 있으며 일주일도 한 달과 마찬가지로 매수 심리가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초단기적인 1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도 매수 심리가 여전히 작용하고 있음은 결국 비트코인 시장 참여자뿐만 아니라 리플 시장 참여자들도 장을 낙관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전 비트코인을 법적화폐로 채택했던 엘살바도르는 최근 비트코인 보유액이 4,814억 원 규모로서 해당 기사를 보시면 엘살바도르 대통령 부켈레는 2021년부터 공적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구매하기 시작했고 세계 최초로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지정해 세계의 이목을 끌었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올해 대부분의 비트코인을 콜드 월렛으로 옮겨 해킹 위험을 줄이기 위해 오프라인에 보관할 수 있도록 조치했다고 하는데요. 아울러 최근 국가 비트코인 사무소를 통해 재무부의 비트코인 보유 현황을 추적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개설하는 등 자산관리 투명성을 높이고 있다고 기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국가 엘살바도르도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으면 결국 국가적 차원에서도 비트코인의 가치를 인정하고 매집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추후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 혹은 수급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등 국가 미국과 중국의 비트코인 보유 현황을 살펴보자면 보시다시피 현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21만 4,400 BTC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으며 그 다음으로 미국 정부가 20만 7,189 BTC, 세 번째로 중국이 19만 4천 BTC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영국, 독일, 우크라이나 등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국가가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가적 차원에서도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기관에서조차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장을 낙관하고 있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향후 비트코인의 가격은 아무도 모르지만 비트코인의 가치를 인정한 사람들은 결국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그들의 의견이 옳았음을 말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되는 가운데, 더불어 비트코인 고래들이 마운트곡스 FUD 과대평가로 더 많은 BTC를 쌓을 준비 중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크립토퀀트 CEO 기영주에 따르면 마운트곡스 상환의 비트코인에 대한 영향은 아직 과대평가되고 있으며 고래들이 할인된 가격에 더 많은 BTC를 매입하는데 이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이번 bull cycle에 실현된 시가총액 증가의 1%에 불과하며 관리 가능한 유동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기영주는 비트코인의 가격이 투기적인 두려움, 실성, 의심에 가장 취약하며 그 배후의 근본적인 매도 활동보다는 부정적인 사건으로 인식되는 것에 더 영향을 받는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한 근 몇 주 동안 마운트곡스 신탁자는 여러 차례 cold wallet으로 hot wallet으로 자금을 이동시켰다고 나와 있는데요. 아캄 인텔리전스 데이터에 따르면 마운트곡스는 현재 약 8억 9,300만 달러 상당의 13만 8,985 BTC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죠. 여기서 13만 8,985 BTC는 한화 대략 14조 가량 되는 금액에 해당하는 수치이고요. 수치인데 이번 트레이더들이 마운트곡스 BTC 전송을 무시하면서 비트코인이 6만 5천 선을 뚫었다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얼마 전 고점 1억을 갱신한 이후 그 전고점이었던 1억을 뚫을 수 있을지에 대한 상승 모멘텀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가운데 기관뿐 아니라 기관이나 국가뿐만 아니라 고래들마저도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것은 향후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기관이나 국가적 차원에선, 특히나 기관이나 국가적 차원에서 매집했다는 것은 비트코인의 가치를 수용하고, 그만큼 기관이나 국가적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매집한다는 것은 안전성과 신뢰를 기반으로 향후 비트코인의 가치를 눈여겨보고 있으며 눈여겨왔으며 그에 대한 가치를 수용했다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결국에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9,400만원가량 되는데 이 9,400만원대 가격을 형성한 것은 결국엔 신뢰 기반으로 이루어진 가격이며 개인적 차원에서 뿐만 아니라 기관이나 국가적 차원에서도 매집을 한다는 것은 향후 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처럼 비트코인이 상승함에 따라 크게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차트를 보시면 해당 차트를 보시면 리플의 차트를 보시면 최근 해당 지표의 지지라인을 건드리고 이후 큰 상승을 이루고 있는 모습인데요. 첫 번째 divergence로는 첫 번째 반등으로 해당 지표의 이평선을 뚫고 나서 다시 조정을 주고 아래 꼬리를 형성한 이후 다시 강하게 말아 올리는데요. 이후 횡보 이후 전저점을 뚫어버리는 상향 돌파가 줌으로써 새로운 상승 트렌드를 이어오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직도 해당 지표의 지지선을 닿지 않는 모습을 봤을 땐 수급이 아직도 받쳐지고 있는 모습으로 향후 더 큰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추세가 이처럼 전환되기 이전에 지지선의 차트가 닿는 구간, 이 매수 타점에서 매수했을 시 매수하고 현재 가격선에서 매도를 했다고 가정해봤을 때 약 대략 52%의 수익률로 5일부터 현재까지 거진 2주 만에 1,000만원으로 500만원의 수익을 혹은 1억으로 5천만원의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셈이었는데요. 결국엔 이처럼 추세가 전환한 구간에서 추세가 전환하는 구간을 진입 타점으로 잡았을 때 스탑, 즉 예약 매도를 짧게 잡고 상방 라인을 높였다고 가정하더라도 이만큼의 수익률을 낼 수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처럼 비트코인의 상승 추세에 따라 리플도 마찬가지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에서 현재 가격은 858원 선에 머물러 있는데 전고점이었던 870원에서 890원 선을 충분히 뚫고 나서 1000원 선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고요. 이번 년 10개월 이후 1100원 예상해 봅니다. 결국 매매는 진입 타점을 잘 잡고 스탑 라인을 짧게 걸어두고 상방 라인은 높이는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하면서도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수많은 지표를 사용함에 따라 매매에 있어 굉장히 유용한 또는 합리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매매에 임할 수 있는데요. 그러한 결과로서 매수, 매도, 무릎에서 사서 팔기만 해도 저희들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해당 지표만 하더라도 지지선에 차트가 닿는 매수 타점, 이 매수 타점을 잡는 것만으로도 스탑을 짧게 잡고 상방 라인을 높이기만 해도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구간은 하락 추세에서든지 상승 추세에서든지 어느 때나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항상 아래 위로 요동을 치기 마련이죠. 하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땐 추세라는 트렌드가 이루어지기 마련이죠. 이처럼 진입 타점을 잘 잡고 합리적인 근거로서 본인의 시나리오로 대응만 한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해당 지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남겨둔 링크로 들어가셔서 8번 입력하시면 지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리플 한번 알아봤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000원선 뚫을 수 있을 거를 말씀드렸고 뚫은 이후로는 1100원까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 말씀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